2026년 1월 4일 매일 성경 큐티 힌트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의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와 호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와 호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염과 호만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테겔이라 아수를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뼈 중에 뼈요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린 후에 큐테인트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에덴과 닮은 새 예루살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둘째는 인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이라는 주제로 생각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립니다. 7절에 나오는 생명 이라는 단어에 대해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생령은 원문에 네페쉬 하야라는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그런데 네페쉬라는 단어를 일반적으로 영 혹은 영혼이라고 번역하기 때문에 네페시하야라는 말을 생령 즉 살아있는 영이라고 번역하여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네페시하야라는 말의 용례를 보면 1장 20절과 21절에는 물에 사는 생물이라는 용도로 쓰였고 1장 24절에서는 땅에 사는 생물을 지칭했으며 2장 19절에서 아담이 이름을 지어준 각 생물도 네페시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선악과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8절에 보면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거기에 두셨는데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라고 하셨지요. 많은 경우 간단히 선악과라고 하지만 사실 선악과는 없습니다. 선악과라고 부르는 그 명칭 때문에 열매 자체에 특별한 효능이 있다고 오해하지만 그 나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이고 그 나무의 기능이 선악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열매 자체에 어떤 효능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뷰티인트 첫 번째는 에덴과 닮은 새 예루살렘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절을 보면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다. 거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여 에덴에 창설하신 동산에 대한 묘사가 나오는데 생명나무, 강, 그리고 금과 보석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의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에도 역시 생명나무, 강, 그리고 금과 보석에 대한 것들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이 낙원을 경치 좋고 먹을 것이 풍성한 곳 정도로 생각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에덴과 새 예루살렘의 중요한 공통점은 하나님의 임재라고 보아야 합니다. 에덴은 하나님께서 거니시는 곳이었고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완성된 하나님 나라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기대할 것은 좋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힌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지금 여기가 낙원입니다. 뷰티 힌트 두 번째는 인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이라는 주제입니다. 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기 전에 사람은 단지 땅의 흙에 불과한 존재였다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결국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하면 생명이고 하나님이 없으면 흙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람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과 사람 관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혼과 육체가 결합된 상태를 산 존재라고 부르고 영혼이 떠나면 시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를 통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죽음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명 유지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실 뿐 아니라 생명의 근원, 생명의 시작이시며 생명 그 자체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하나님을 떠나는 때가 바로 죽음의 순간입니다. 힌트 두 번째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말씀을 생각하십시오. 이상으로 2026년 1월 4일 매일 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